음, 아, 블루 마운틴이라서 이런 디자인 패키지인가 본데? 그지? 아, 그거네 응. 없네. 블루 마운틴 있어? 와우. 와우. 오, 그러네. 이거랑 이거의 그 패키지 디자인이네. 오. 아, 예쁘다. 오, 오, 예뻐. 이게 하와이 코나 코냐? 이게 지금 개당 1,800원짜리라는 거잖아. 그 다음에 이거는 개당 900원. 오향 어. 어, 장난 아닌데, 음, 응.